저 광고 나오는 거 보고 빡쳐서 기사 찾아옴. 하, 진짜 제정신이냐 윤석열.
국민 세금을 일본을 위해 쓰는 윤완용.
유튜브에 대통령실 광고 나온 거는 좀 되었음. 빨래 건조대가 시켰나? 입으로는 자유, 실제는 선전선동 괴담 운운하며 국민과 언론 탄압. 일본에게 충성할 자유, 대한민국의 경제와 안전을 무너뜨릴 자유. 일본 대신 오염수는 안전하다 우기는 자유, 마음에 안 들면 괴담이다 선동이다 죄를 만들어 압수수색하는 자. 빨래 건조대 일가 땅 쪽으로 고속도로 틀어줄 자유. 이제 뭐 윤 수령님 공산당 세상 된 거지. 세계 최초 수꼴보수 유튜브 정권. 저거 탄핵만이 답.
그냥 일본 가서 총리하지 왜 엄한 나라 와서 나라를 망치고 있냐. 아름답고 깨끗한 나라에 가서 사세요. 제발.
진짜 역대급 미친 정부.
아, 진짜 친일이여 뭐여? 이걸 왜 우리가 세금으로 방영하냐고 짜증나게 진짜. 상놈들이네. 욕이 목까지 차오름.
피폭되어 오염된 물이 안전하다면 왜 일본 내의 공업이나 농업용수로 사용 안 하고 바다에 방류를 한 후 안전하게 관리되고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왜 바다에 버리는데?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외국에 동조하는 경정권은 국민들에게 안전하다고 홍보하고 아직 방류도 하지 않았는데 수산물 안전하다고 얘기하는 국짐은 도대체 뭐하는 정당인지. 차라리 오염수를 한 컵 떠서 직접 먹으면서 얘기하면 믿을까? 눈 가리고 아웅 하지 말자.
야, 이젠 하다 하다 홍보까지 하네. 참 어이가 없다. 누가 보면 대한민국이 핵폐수 버리는 줄 알겠다. 참 기가 찬다.
도쿄전력을 못 믿는데 왜 자꾸 믿으라고? 사이비 종교도 아니고 국민 세금 써가면서 도쿄전력을 믿으라고? 알프스는 완벽하다고 믿으라고? 난 그냥 퇴진운동 갈란다.
국민 80%가 반대하는데 우리 세금으로 진짜로 답이 없는 집단이야. 정부라고 해주기도 이제는 역겹구만. 이해를 조금 해볼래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집단이야. 이런 것도 권력이라고 꼬리 흔들며 꼬봉짓거리하는 국짐도 이제껏 보수 집단을 봐왔지만 이번 국짐들은 야들은 보수도 아니다 보수 떨거지들. 썩렬이야 무슨 사상이나 있을까 땅 따먹기 할라고 대통령 하는데 계획판.
대체 일본이 뭘 준다고 했길래 이렇게까지 할까요? 그냥 정부 대 정부 간 협약, 즉 우방국으로서 일본을 대우, 그것도 최우선으로 한다고 합시다. 즉 일본 없으면 한국은 망한다, 다시 망국의 길로 간다? 뭐 이런 약점을 잡혔나요? 단지 궁금합니다. 일본이 방류하든 말든 냅두던지 중간자 입장 말이지요. 아무 말 안 하면 중간은 간다라는.
수산업자나 야당은 당연히 반대할 수 있지요, 당연히. 근데 이건 아무리 이해하려 해도 멍청해선지 전 대체 왜 정부나 여당이 추종하는 보수분들이 각 방송 패널들이 모두 일본을 일본인보다 더 대변할까요? 약점? 아닌 국익 뭘까요 대체?
웃긴다. 우리나라가 일본 이중대야? 일본 대신 왜 나서서 저러는 거야? 우리 세금으로.
나라가 정말 미쳐가는구나. 조기 대선이 빨리 와야 할 텐데.
국힘은 아직도 본질이 뭔지 모르는데 원전수 반대한다고 그놈들이 바다에 안 뿌릴까요? 적어도 국민들 위해 반대는 했어야 한다는 게 국민들 생각인데 일본보다 오히려 마셔도 된다고 더 선전하는 님들에게 더 이상 신뢰가 갈까요? 야당이나 여당이나 다 고만고만하지만 어쨌든 조금이라도 바다 오염이 되고 생계나 다른 데서 문제가 생기겠죠. 일본 지들이 다 먹어뿌리면 좋겠지만 국힘님들, 특히 윤통께선 생각 좀 하고 정치하시길. 당신들이 누구한테 급여받고 누구를 위해 일해야 하는지를.
정말 대책이 없는 정부다. 일본 정부가 해야 하는 것을 우리 정부가 세금으로 이런 언행을 하다니. 이분들과 윤석열 지지자들에게 묻고 싶다. 반대로 우리가 일명 처리수를 동해에 흘려보낸다고 하면 일본 정부가 현재 우리 정부처럼 할 것이라고 믿는 건가? 믿고 싶은 건가? 어리석어도 이렇게 어리석을 수가 없다. 문재인 정부 때 절대 방류하면 안 된다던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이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니 이게 제대로 된 정치인들인가? 정말 우리 아이들이 불쌍하다. 이런 미개한 분들이 정치를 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으니.
그렇게 안전한데 왜 대한민국 국민 세금으로 광고까지 해주면서 대한민국 주적 외구의 방사능 폐기물이 안전하다고 구라지릴까? 외구의 간첩이냐?
오늘 유튜브에서 오염수가 안전하다는 광고를 보고 미쳤나 싶었고 이걸 한국 정부가 제작해서 광고까지 한다는 것에 소스라치게 놀랐다. 이런 매국행위에는 진심 뽕뿅뿅이가 하는구나 싶다. 오로지 자기네 찍어줄 정신병자 양산에만 골몰하는 이것들에게 김건희 로드게이트를 끝까지 캐물어 탄핵의 시발점으로 삼아야 한다.
삼중 수소만 있는 게 아닌데 삼중 수소만 다루면서 괜찮다는 게 괴담 아닌가? 그럼 다른 나라도 다 바보들이라서 반대하고 일본만 똑똑해서 방류한다는 건가? 이런 걸 왜 우리 정부랑 다투는지. 참. 대통령 하나 바꿨더니 용산에 총독부가 들어서 버렸네.
미쳐도 한참 미쳐 돌아가고 있네요. 국민들이 바보인 줄 아는데 총선에서 심판받을 것입니다.